로하, 안녕하세요. 어깨넓은 로즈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찾아왔네요. 요즘 저는 어떻게 지내냐고요? 저의 사생활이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던 저의 직장생활 중 기다리시던 워크샵 브이로그를 들고 왔습니다. 후! 드디어 편집했어요. 워낙 마구잡이로 영상을 찍어서. 이번 워크샵은 비행기 타고 한라산 등반을 목적으로 다녀왔어요. 김포공항에서 다들 여섯 시 이십 분까지 집합! 멋진 로보트도 보고 다들 모일 때까지 카페에서 수다 떨다가 대표님과 같이 가는 비행기에 탑승! 저희는 워크샵 제주도다! 하자마자 다들 따로 탑승권을 구매했다는 <laughs> 자리도 비행기도 시간만 맞춰서 제각각. 응? 이런 워크샵 처음이야. 드디어 출발! 짝꿍은 정말 정말 제가 아끼는 대리님이에요. 소개해주고 싶은데 기절했네요. 피곤했나? 저는 두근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날아갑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날씨가... 응? 비 오는 거야? 왜? 나 놀러 왔는데 왜 비 오는 거야? 아, 나 일하러 온 거지? 그래도 도착! 와, 제주도 너무 좋다. 오랜만에 놀러와... 아니, 일하러 왔다. 도착해서 맛있는 소주가 아닌 갈치조림 정식을 먹으러! 스케줄은 다 제가 짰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왜 난 피가 아닌 거지? 이 살아 움직이는 전복을 보라. 아, 정말 너는 맛있게 움직이는구나. 다음 스케줄 때문에 적당히 적시고 해양 레저를 하러 고고! 원래는 파라세일링을 예약했는데 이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세일링은 못하고 보트만 탈 수 있다고. 다시 꼭 도전하리. 후! 우린 이렇게 즐겁게 놀았습니다. 근데 너무 짭짤하다. 워크샵으로 이렇게 사리사욕을 채우고 이제 바베큐를 하러 장을 보러 갑니다. 오.
장을 보고 있습니다.
콩나물 짬뽕라면을 끓여준다는 부장님 말에 열심히 콩나물을 찾으러 다니는 우리 로즈. 귀엽네요. 제가 봐도. <laughs> 왜 다른 건 안 하고 바로 숙소로 가냐고요? 다음날 한라산 등반이 새벽이기에 빡세게 무엇을 하기보다는 저녁을 바베큐에 먹으면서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어요. 응, 개뿔. 다들 술을 좋아하셔서 <laughs> 얼른 들어가서 시작하자! 라는 그런. 비가 와서 밖에서 못 먹어서 슬펐지만 밖에서는 젊은이들이, 안에서는 대표님과 와이비들께서 노는 그런 재밌는 구도가 펼쳐졌지요. 그래서 뭐 나는 이렇게 맞을 뻔도 하고, 아, 오해 마세요. 저희 부서는 여성분들을 굉장히 존중해줍니다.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야, 새벽인데 비도 오고 천둥도 치고 바람도 불고 이거 한라산 갈 수 있는 거야?
내심 가고 싶지 않으셨던 어른이들은 올레를 외쳤지만 그래도 출발합니다.
가게 나도 가기 싫지만 가야 되는데 지금
진달래까지만 갈 수 있다며요.
올라가다가 내려올 수도 있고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 출발은 하겠.
내려올 수도 있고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한라산 출발하기 전 영상 하나 남기고 이후에는 동이 트지 않아 보이지 않았어요. 플래시 다들 키라고 난리를 치면서 등산을 시작했지요.
우와! 물이 엄청 많다. 우와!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조심히 올라가다 보니까 동이 트기 시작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아니 근데 왜 워크샵까지 가서 산을 타냐고요? 이건 대표님 지시사항인데 정말 이상하게도 한라산 등반이 프로그램에 꼭 들어갈 거라는 말에 진짜 다들 한라산 가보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저 또한 산 타는 거 너무 좋아해서 진짜 가보고 싶었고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추진했습니다. 그러니까 비 오고 바람 불고 해도 가겠죠? 응? 다들 거센 비바람에 몰골이 <laughs> 올라가면서 영상 찍으니까 다들 이렇게 힘든데 영상까지 찍냐며 대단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땀이 엄청 죽을 것 같습니다.
짠! 열심히 올라가다 보니 해발 천 미터의 문턱을 지났습니다.
천 미터.
뭐 힘들지 않았어요. 뭐 죽을 것 같지만 힘들지 않았어요.
어, 뭐야, 왜 뒤에 또 있지, 사람들이?
아무튼 전 너무 신나서 <laughs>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르고 올라 속밭 휴게소에 도착했으니 한컷 찍어주고, 아참! 이 코스는 성판악입니다. 의외로 참 볼 것이 없다고 느낀 코스였어요.
아직도 주룩주룩.
오롯이 백록담을 보겠다는 의지로 갈 수 있는 코스.
너무 멋있다.
그래도 제 눈앞에 펼쳐진 이 대자연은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앞에 가니까 약간 피리 부는 사나이가 된 것 같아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힘드네요.
어느덧 일곱 시 이 분!
아까 이게 구 킬로미터 코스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 빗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
아, 진짜 빗소리 너무 좋다.
비를 맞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허당미 한번 뽐내주고 그래도 비를 맞으면서 즐거운 로즈입니다.
계곡이 아닙니다. 짠. 지금 현 위치가 여기예요. 그래도 꽤 많이 올랐죠? 죽을 뻔했네. 진달래밭 대피소만까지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왔는데 공정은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 너무 힘들어. 땀, 비도 오지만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그래도 진달래밭 대피소까지라도 화이팅해서 올라가야 돼요. 어? 거기까지만이라도 꼭 올라갈 겁니다. 너무 힘들지만 어, 한라산 와보신 분들은 여기가 어디인지 아시려나? 아무튼 중간이에요. 사라오름이랑 진달래밭 대피소랑 중간.
와, 저분은 벌써 갔다 오신 건가? 와. 그래도 전 오랜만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어, 무슨 계곡 걷는 것 같아요. 계곡을 따라 올라가는. 아, 힘들어. 아, 아, 더워. 아, 콧물 나오는 거 같네.
비가 왔지만 너무 더운 날씨 덕에 땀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세수를 <laughs> 이렇게
엄청 위로 올라온 느낌이야. 완전 하늘이 뻥 뚫렸어요. 대박. 우와. 대피소가 나오는 건가?
쉴 새 없이 오르기 시작한 이후 이렇게 갑자기 평지가 나왔어요.
와, 이거 봐봐요. 길이 되게 몽환적이야. 장난 아니다. 오! 누군가 왔다! 상무님 왔다! 아니네, 장부장님이네! 진달래밭! 여기 진달래밭인가봐요.
진달래밭이라는 생각에 너무 신난 로즈입니다.
우와!
부장님 미안.
우와! 오! 다 왔어! 대박! 한라산 정상까지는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막혀있네요. 이렇게 막혀있어. 아, 어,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아쉽다.
아쉽게도 예상했던 대로 정상까지는 올라가지 못했어요. 여기는 진달래밭 대피소입니다.
짜잔. 짠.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자체 효과음 무엇이야.
짠.
네, 자체 비지엠이었고요. 짜잔, 저기 꼬매가 하나 나와있네. 꼬맹이, 꼬맹이.
제가 일 등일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우리 꼬맹이가 빨리 왔네요.
우리 꼬맹이.
격하게 반겨주는 우리 꼬맹이 귀여워.
짜잔, 지금은 여덟 시 칠 분입니다. 등산 시작한 지 세 시간 만에 진달래밭까지 왔어요. 아주 뿌듯합니다. 일단 라면을 먹고 때려 때려.
도착 시간은 달랐지만 그래도 모두 도착한 진달래밭 대피소입니다. 우리 막둥이가 제가 라면 먹는 게 처량했나봐요. 아주 예쁘게 찍어줬네. 우리 막둥이, 너? 아무튼 경치가 좋아 맛있다는 그런 개소리. 비가 와 내려올 때가 더 위험해서 영상은 찍지 못했지만 잘 내려왔습니다. 붓기가 이제 빠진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정말 열심히 다녀와서 열심히 다녀온 티 좀 내줍니다. 아, 이거 누가 찍었어? 아이, 아니 누가 쓰레기를 버리고 와서 주술라 그랬는데 저 참 저렇게 찍냐. 아이. 그래도 이번 등산 성공적! 등산 끝나니까 좋아지는 날씨 무엇?
아, 나 진짜 좋다.
아무튼 이제 등산 끝났으니 적셔 적셔! 이렇게 저의 스펙타클한 워크샵은 즐겁게 끝이 났습니다. 안녕!